하늘을 만져보고 싶어. 사토 와키코 글, 이와이다 하루유키 그림, 햇살과 나무꾼 옮김. 하늘은 차가울까 따뜻할까? 나 만져보고 싶어. 거북아, 내 등에 좀 태워줄래? 좋아. 안 되겠어. 손이 닿지 않아. 나 하늘을 만져보고 싶어. 여우야, 내 등에 태워줄래? 그래, 좋아. 안 되겠어. 손이 닿지 않아. 돼지야, 나 좀 도와줄래? 나 하늘을 만져보고 싶어. 그래, 좋아, 좋아. 안 되겠어. 손이 닿지 않아. 곰아, 나 좀 도와줘. 나 하늘을 만져보고 싶어. 그래, 그래, 도와줄게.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. 하지만 아직 닿지 않는걸? 하마야, 나 좀 도와줘. 조금만 더. 조금만 더. 코끼리야, 나 좀 도와줘. 다 왔다. 아! 찌릿찌릿. 아치치치치. 으아! 천둥이가 떨어졌다. 나 집에 가고 싶어. 잉. 울지 마. 우리 다시 한번 사다리를 만들자. 안녕, 천둥이야. 끝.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세요.